이번 시간에는 제65강으로 급수 설비 중에서 펌프에 대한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프는 크게 나눌 때 왕복동 펌프와 왕복운동이나 왕복동 펌프와 회전 펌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왕복동 펌프는 전부 왕복운동을 하다 보니까 대표적인 것이 피스톤 펌프, 플런저 펌프, 워싱턴 펌프 이 세 가지가 여기에 해당되는데, 피스톤 펌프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옛날에 사용한 이런 펌프들이 피스톤 펌프의 종류입니다. 아직도 시골 과수원 같은 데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물 한 바가지 붓고 눌렀다 놨다 눌렀다 놨다 해서 물을 푸는 이런 펌프를 피스톤 펌프라 그래요. 그래서 급수용으로 사용하는 것이다. 두 번째, 플런저 펌프. 플런저 펌프는 이런 것은 어떤 이런 곳에다가 한쪽으로 물이 들어오게 만들고 여기다가 이렇게 돼서 한쪽으로 밀어내. 한쪽으로 물이 이렇게 들어오게 해서 이렇게 쭉 밀면 쫙 나버리겠죠. 그래서 국부적으로 고압을 필요로 하는 곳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펌프를 갖다가 이걸 고압용으로 사용하는 걸 플런저 펌프라 그래. 세 번째, 워싱턴 펌프는 보일러의 증기압으로 해서 급수하는 펌프를 갖다가 워싱턴 펌프라 그래요. 그래서 이 왕복동 펌프는 이런 급수압 변동도 많이 일어나고 수량 조절도 어렵기 때문에 이런 양정이 작고 양정이 클 때, 이럴 때 많이 사용합니다. 효율도 많이 떨어져요. 이런 것들은. 두 번째, 회전 펌프예요. 회전 펌프는 그렇지 않죠. 회전 펌프는 이건 양수량 조절도 쉽고 발브가 없다 보니까 이런 것은 전부 회전 운동이다 보니까 고속 운전에서 사용할 수 있고 양수량 조절도 쉽고 그래서 고양정, 저양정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회전 펌프예요. 회전 펌프는. 그래서 회전 펌프를 원심력 펌프 또는 압권 펌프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하나씩 보면은 첫 번째로다가 볼류트 펌프예요. 볼류트 펌프. 볼류트 펌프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이런 펌프들은 다 볼류트 펌프인데 이런 것들이 볼류트 펌프입니다. 이런 펌프들은. 안에 보면 펌프 안에 전부 날개가 붙었어요. 날개. 임펠러가 붙었어요. 날개가. 그 임펠러가 붙어서 임펠러의 힘을 해서 원심력으로다가 그래서 공급을 하는데, 우리 볼류트 펌프는 급탕 같은 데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급탕. 급탕이라든지 급수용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해요. 두 번째, 터빈 펌프. 터빈 펌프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펌프들 중에 하나가 터빈 펌프인데, 터빈 펌프는 그래서 저양정에 사용한다든지 다단, 하나 쓰는 건 단단 터빈 펌프 같은 저양정, 다단 터빈 펌프 같은 건 고양정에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다. 세 번째, 보어홀 펌프가 있는데, 보어홀 펌프는 깊은 우물에 사용하는 겁니다. 깊은 우물에. 그래서 보어홀 펌프 같은 것들은 그래서 모타는 지상에 두고 펌프만 물속에 담가 놓다 보니까 축으로 해서 돌려주다 보니까 이거는 고장이 많이 나요. 수리도 어렵고.
다섯 번째 나인 펌프가 있는데, 나인 펌프는 기름을 갖다 나인 펌프 같은 것들은 급탕 같은 데서 순환 펌프로 일반적으로 많이 씁니다. 순환 펌프로다가. 여섯 번째로다 non-closed 펌프가 있는데, 바로 이런 펌프에 찌꺼기가 들어오더라도 무조건 다 통과시켜버려요. 무조건 들어와도 이렇게 다 나가게 만들어버려요. 찌꺼기가 들어오든지 말든지 간에. 일반적인 펌프는 이렇게 망이 있어갖고 찌꺼기가 못 들어가게 되는데, 이건 찌꺼기고 뭐고 다 통과시키는 펌프를 갖다 non-closed 펌프라 그래. 그 다음에 기어 펌프가 있죠. 이런 펌프. 이건 기름을 반송하는 거예요. 기름을 반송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하는 펌프를 갖다가 이거를 그래서 기어 펌프라고 합니다. 이것은 기타 뭐 이제 여러 펌프들이 있죠. 수중에 물속에 사용하는 수중 펌프 같은 것들도 있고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축류 펌프도 있고 뭐 사류 펌프도 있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펌프에서 펌프 용량에 대한 걸 봅니다. 펌프의 구경을 봅니다. 펌프에서 구경을 계산할 때, 펌프의 구경은 앞에서 설명드렸지, 구경 계산할 때 이렇게 한다 그랬죠. 구경은. 구경. 이거는 앞에서 뭐라 하냐면 그 유량 계산할 때도 그랬죠. 유량 Q는 AV다. 구경은, 그래서 구경 뭐라 했냐면 유량 계산할 때 구경할 때는 1.13 루트 V분의 Q다 그랬어요. 이건 계산을 갖다 풀어서 한번 설명드렸던데, 마찬가지로다가 이렇게 펌프 구경도 이렇게 계산합니다. 1.13 루트 V분의 Q다 이렇게 하는 거죠. 구경. 그래서 다른 말로 관경이라도 얘기를 하죠. 관경, 구경. 펌프 관경은 그래서 1.13 루트 V분의 Q다 이렇게 계산합니다. 두 번째로다가 펌프 양정에 대한 걸 봅니다. 펌프 양정. 펌프 양정인데, 펌프 양정은 이런 거예요. 펌프 양정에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펌프 양정은 여기에 물탱크가 이렇게 있어요. 만큼 물이 차 있습니다. 펌프가 여기 있어요. 펌프가. 그래서 이렇게 담가서 물을 퍼올리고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급수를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물을 퍼올리고 있어요. 이랬을 때 이 물 높이에서부터 펌프 높이까지 여기를 흡입 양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흡입 양정이라 그래요. 흡입 양정. 이 펌프에서부터 수도꼭지까지 높이를 갖다 이거를 토출 양정이다 그래요.
토출양정이래요. 그래서 이걸 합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 이 높이를 갖다 이걸 실양정이다 그래요. 실양정. 그러니까 펌프 흡입 수면에서부터 토출 수면까지 높이를 갖다 실양정이라는데, 항상 배관에는 마찰 손실수가 걸리겠죠? 마찰 손실수가 걸려버려. 합친 것을 갖다 합쳐서 그걸 전양정이다 그래요. 전양정. 전양정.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양정하면 보통 일반적으로 전양정을 얘기해요. 전양정. 양정.